아이고야, 부지런히 니 때문에 부지런히.
이거 밖에 잘 가잖아 또.
어? 20, 오케이.
형님 한 20분 열어볼까?
자, 5개 5,000원. 낮 기온이 뭐 15도, 16도까지 올라간다고 오늘 아침 춥습니다. 와,
형님은 바지 까랭이 괜찮는겨?
지금은 한 3, 4도 되나?
체인에 괜찮겠나?
뭐 바지가리.
양말 성인이라는 거 아니겨?
<laughs> 바지가리, 바지가리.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있는 거 아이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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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바지가리.
이 정도는 괜찮네.
야, 출발하기 전부터 영석이 웃겼어. 자, 바지가리가 체인에 걸릴까 싶어가지고, 야, 바지가리. 아,
어쩌다 보니 똑같았어.
어?
산티.
쌍디.
똑같은 거네요.
형님 샀는 거 보고 내가 벤치마킹 했지.
산티.
산틱, 산틱, 산틱.
아, 이름 또 산티고 뭐 산티.
와, 있어. 산틱, 산틱 너무 싸 보이나?
산틱도 제법 유명한 것 같던데.
자, 오늘 평페달 오늘 우리 꼬리 형님 파이팅.
어, 부끄럽네.
야,
다음에 좀.
화이팅 화이팅! 나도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끝나갑시다. 뭐 기온은 8도 가리키는데 체감온도는 한 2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2도. 119 친구 길잡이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고니 형님, <laughs> 오늘 최장 기록 라이딩인데 장거리 코스. 아, 두 분 다 평페달. 야, 가능할까 모르겠다. 자, 마우나 업힐 올라갑니다. <laughs> 자, 오늘은 태화강 강남 자전거길 말고 강북 자전거길로 갑니다. 와, 이거 흔한치 않은데. 야, 너 오늘 고니 형님 오늘 자전거 탄다고 오늘 부스도 다 틀어놨네. 야, 오케이. 항상 요 정도 속도, 요 정도 거리 간격으로 딱 붙여서. 자, 번영교 밑을 지나갑니다. 야, 이제 날씨가 풀려가지고야. 사람들 자전거 타러 많이 나오는데. 야, 영수아, 니 지금 30km씩 밟고 있다, 30km. 우와.
학성교를 지났습니다. 학성교. 고니 형님, 할만합니까?
이거만 괜찮네요.
아, 태화강. 자, 억새밭입니다. 억새밭. 분위기 좋죠? 어차피 길 건너가야 되니까 저 공사도 하고. 자, 턴 잘해야 된다. 오, 오, 오. 야, 이거 무슨 다리고? 진장교. 아, 이게 진장교네, 진장교. 와. 지금 15km 주행 중. 경과 시간은 46분. 자, 지금 여기는 울산공항 동천강 쪽으로 오른쪽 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24km 계속 주행하면 되죠. 24km. 고닝님 잘 따라오는겨? 오, 아이고야, 이봐. 와, 이거 총소리. 오, 막 돌아가면서 쏜다, 저. 야, 야, 저 우리 쪽으로 막 돌리네, 저거. 자, 상황교 지납니다. 상황교. <laughs> 평속 24km, 25km로 쭉 왔는데 잘 따라오시네요. 자, 다리 밑으로, 신답교. 자, 여기서 오른쪽. 신답교에서 오른쪽. 오른쪽. 자, 자전거 세대 갈게요. 감사합니다. 조심, 머리 조심. 영석이만 조심하면 된다.
나는 저쪽으로 자전거 안 되겠네.
자, 마우나 올라가기 전에 커피 한잔 먹고 올라갑시다. 또 차에 기름 넣고 가야 될까, 아이가. 와, 유치원이 어디 궁궐 건너. 야. 자, 이래야 매곡 교차로 이하형. 아, 커피 한잔 먹어야지 또 이제 또 저 마우나 업힐도 올라갈까, 아이가.
이걸 한 잔 먹어줘야 되네.
단 거를 또 먹어줘야 돼.
자, 이대에서 커피 한 잔 먹고 11시 27분. 오, 이 지금 너무 늦었는데. 언제 마우나 넘어갔다가 정자까지 밥 먹으러. 11시 27분. 자, 신호 건너가지고 넘어갈 겁니다. 가자.
아, 내가 매우 생각하고
자, 매고 119 센터.
형들아, 네가 길 잡아라. 나 못 가, 길.
뭐 이렇게 올라가면 길이 있노?
너 입구까지만 가봐라.
신호 건너고 저 신호 건너가 올라가면 돼. 쭉 올라가면 된다. 자, 횡단보도 신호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11시 30분. 한 35분, 40분 생각합니다. 우리 고니 형님도 처음이고, 자, 영석이 친구도 처음 올라간다네요.
아민.
<laughs> 참. 야, 골프 치러 여기 마우나 올라가지. 자전거 타고 여기 참 올라간다고 참. 나도 그 생각했지. 아, 11시 31분.
31분. 오케이.
최대한 도로 오른쪽으로 붙어가 올라가세요. 아, 기아 변속을. 형님 변속하기 전에 한번 탁 치고 변속하소. 체인 터진대. 야, 요거 올라가면 이제 다음에 문수산 올라가네, 문수산.
아, 가는 때부터 가자.
갈 데가 더 어렵다니까. 아직 갈 길이 멀다. 갈 길이 멀다. 세월아 가거라. 아, 그렇죠. 그 정도 경사는 아니다. 이 아스팔트 도로잖아. 쉼터는 거기는 힘들지. 자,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기아 다 털었네요. 남자의 자존심. 깻잎파리 한 장은 남겨야 되는데. 자, 일단 다 털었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자, 11시 39분. 야, 그래도 영석이 저거 좀 탔다고야. 형님보다는 빠르네. 우리 자린이, 고니 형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자, 따뜻한 이제 봄입니다, 봄. 지금 현재 기온이 17도까지 올라갔어. 17도. 우와, 우와. 이제 개나리 피겠다, 개나리 피겠어. 자,
내가 이 사람들하고 참 관계가 안 된다.
누구랑요? 자, 형님 최상급 자전거로 바꾸고 클립 페달 넘어갑시다. 영석이 따라잡는다니까. 예, 진짜. 한 달이면 따라잡으면, 한 달 따라, 보름에서 따라잡는다니까. 고니 형님 지금 기분 어떠는겨?
넘어질 때마다 날 일으켜준 길 위에 친구야 고마워.
제일 경사도 심한 17% 찍었습니다.
함께한 이 길의 추억들이 내 심장 속 불꽃이 돼.
오, 영수아 빨리 가자. 만호 지금. 자, 기아 올리고 2단. 그치.
달려가 더 높이 더 멀리 더 멀리 우리의 꿈이 빛나는 곳에 고난 속에서도 웃을 수 있어.
한 3단까지 올려도 돼요. 오, 안녕하세요. 야이, 준아, 범준아. 이야, 요거 두 번째 이제 고비다.
자전거와 함께라면 왜 다리 말라 끝까지 달려 우리 해냈어.
두 번째 고비. 요거 경사도 6 나옵니다. 6 나와. 18. 경사도 18% 나옵니다. 요거. 거의 다 오기는 뭐 거의 다 오네. 씨. 저숨 거짓말 저거 씨.
자전거야 내 최고의 친구 우리 함께 달리자.
야, 고니 형님을 지금, 예, 지금 달리기 위해서 지금 다 왔다는 숨 거짓말 씨. 자, 11시 52분. 아까 31분에 출발했나? 벌써 20분 지났다. 20분. 내 이야기하죠. 한 45분 걸린다고. 하나, 둘. 좋다. 기아는 다 들었고. 경사도 13%밖에 안 나오네? 야, 평페달 대단하다. 어?
힘들어서 멈춘 적 많았지.
에이, 우리는 페달이고 뭐고.
비 오고 바람 불 때면 내 다리도 내 맘도 무거웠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지만 포기란 말은 안 해.
아씨, 누가 이래 빨리 올라왔어?
길 위에서 날 부르는 소리 바퀴 굴러가면 나를 밀어줘.
자, 70% 왔습니다. 70%. 70%. 70%. 한 30% 남았습니다.
내 친구 자전거와 함께라면 어떤 고개도 넘을 수 있어.
자, 80%. 20% 남았어요. 20%.
달려가 더 높이 더 멀리 꿈꾸던 그 길 끝까지 고난 속에서도 웃을 수 있어.
오. 12시 1분. 자, 30분 경과. 화이팅, 화이팅. 야, 안 꺼지려고, 야.
자전거와 함께라면
선크림도 바르고, 야. 어?
선생님 받아야지.
야.
진짜 잘 올라가지?
잘 올라간다.
나는 가는 쪽으로 가겠는데.
어. 고니 형님. 다 와간다, 이야. 다 와간다.
아침 해가 떠오를 때마다 힘찬 출발 또 한 걸음 내 땀이 길 위에 빛나고 희망이 내 페달에 실려가 긴 오르막도 거친 바람도 다 넘어설 자신이 생겼어.
야. 바람막이도 지금 더울 낀데, 지금. 우와. 할만한겨. 마을아 정상이 다 보인다. 하나, 둘. 야, 무조차. 야, 평태가.
내 친구 자전거와 함께라면 어떤 한계도 깨부술 거야.
우와. 하나, 둘. 경사도 11%. 많이 낮아졌죠?
달려가 더 높이 더 멀리 꿈꾸던
다 왔습니다. 저 앞에 국수집 저.
저 국수집 맛있대. 하나. 자, 신흥사. 신흥사 오른쪽.
올라가면 반대 가나
그래. 요 신흥 카페라, 여기. 국수집. 우와. <laughs> 무정차 올라가신다. 이야. 가자. 저 가서 서라.
어?
저 가서 서라. 지나가서.
지나갔어.
와, 병숙이 대단하다. 자, 12시 11분. 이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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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마우나. 저, 길 건너갑시다. 길 건너. 와. 자, 자전거. 야, 그냥. 여기는 마우나 오션 리조트. 바람막이 입고 추우니까. 자, 12시 20분. 마우나 정상에서, 자, 정자 쪽으로 내려갑니다. 정자 바닷가 쪽으로. 야, 그것도 참, 원희 형님 대단하다. 야, 무정차 마우나 업힐 다 올라오시네. 신나게 날아갑니다. 야, 자, 후. 여기가 어디냐면은 상계마을. 여기도 상계마을이야. 와, 똥바람, 똥바람. 씨. 야, 바닷바람이 무서워, 무서워. 우와. 자, 기와집 추어탕. 기와집 수제비 보입니까? 와, 얼마만에 오노? 이야, 일단 부침. 자, 추어탕. 야, 진짜 정자 바닷가에 와가지고 무슨 추어탕이고. 와.
바닷가 왔으면
미꾸라지 바다에 안 사나?
이게 더, 어찌 보면 더.
자, 복귀합니다. 갑니다. 1시 59분. 자, MTB는 차라리 공도보다는 자전거 길로 갑니다. 와, 내가 깔지배기 파는 거 봐라. 어? 뭐라고? 여기는 정장입니다.
정자 회센터 있고. 야, 여기 회 먹으러 와야 되는데 용석이 형 오늘 못 오시는 바람에 오늘 회 안 먹었습니다. 추어탕 먹었습니다. 바닷가 와가지고 추어탕 먹고 가는, 와, 참. 자전거길 직진해서 넘어갈 겁니다. 자, 차 오는지 보고 건너갈게요. 건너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자, 무룡산 자전거길, 무룡산 자전거길이가. 자, 이야, 여기 대장간 아이가, 대장간. 이야. 자, 42km 주행 중.
와,
괜찮습니까?
아니 예전에 와 정자까지만 와도 진짜 많이 왔다고 했는데 이제 시작이네. <laughs> 와, 퍼질 대로 퍼져가 있는데.
뭐, 절반은 넘었습니다, 그래도. 그리 집에 가면은, 80km 딱 80km네.
80km.
예?
70km 되겠네. 한 28km밖에 안 돼.
그래.
평소 타던 거 딱 두 배 타네.
한 30km 되니까 한 70km 조금 넘겠네, 집에 가면은. 자, 2시 5분.
안녕.
야, 확실히 영석이 잘 탄다.
잘 탄다.
어?
뭐가 잘 타시죠?
야, 이제 가을 때 올라가겠다. 골프 치는 사람들 지금 두 명 지금 꽂혔습니다, 지금. <laughs> 자전거 이제 골프 이제 접도록 내가 만들어야지, 내가. 어? 자, 자전거를 타면서 건강을 찾기 위해서. 자, 이래 내가 또 유튜버가 있으면은 또 주위에 같이 자전거 입문하는 사람들이 또 많이 늘어납니다. 재밌거든. 맞죠? 야, 두 분이서 평페달 대단하다. 이야. <laughs> 지금 현재 45km 주행 중. 자, 현재 기온은 16.6도, 17도 가리킵니다. 17도. 이야, 완전 깨구리 봄날이다. 형님, 업그레이드 하려고 영석이 따라잡읍시다. 영석이 저거 자전거 저거 800만원짜리인데, 예? 자, 1000만원짜리 갑시다. 그러면 따라잡는다. 내 값을 S5로 가자니까, S5로. 뭐 또 스페셜라이즈고. 예? 형님, 이거 내 무게 지금 8.5kg 밖에 안 나가요. 8.5kg. 형님은 10kg 넘습니다. 마우나 어필보다는 경사도가 약하죠?
현재로서.
예. 이거 지금 경사도 9% 밖에 안 돼, 9%.
근데 아까 그때는 오전 타임이고 이거는 오후 타임이고 밥도 먹고 체력도 좀 빠지고 하니까 이게 역사사상이 그것 때문에 힘든 거야, 힘든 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2시 42분. 2시 42분. 저기 무룡산 송시탑 저 보인다. 자, 영석이 따라잡는다.
하나 그러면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야, 그래도 우와, 역사사상 업힐 이거 안 쉬고 이래 올라오는 것만 해도 이야, 평페달에다가 대단하십니다. 그래도 이야, 야, 800만원짜리냐 300만원짜리냐. 이야, 자, 300만원짜리가 800만원짜리 따라잡는다.
3, 3, 6, 7가 아니고
우와.
예술의
자, 추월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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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월한다. 형님 봐주면 안 돼요.
맞아, 씨.
추월해야 돼. 어? 이야, 영석이 니 따라잡힌다, 니 지금. 어?
아저씨 내던데 돌려봐.
이야, 어? 이야, 대단한 거 아니다, 니 지금. 야, 이거 고니 형님 지금 얼마나 지금 열심히 지금 오고 있는데 지금. 좀 쉬다 갈까? 그냥 바로 갈까? 와, 씨. 뭐, 이야, 뭐 업힐 올라와가지고 안 쉬고 그냥 바로 가자고? 이야, 야, 영석이는 이제 뭐 거의 뭐 이제 초급 아니다, 이제 중급이 중급. 이야, 그래.
하나는 저희가
이제 문수산다람쥐 자린이 교실에서 이제 졸업이다, 졸업. 야, 여기 넘어진 거. 네. 아이고. 자, 매봉재 올라가는 입구 지납니다. 아. 야, 본인 자세 좋다. 와, 헤어핀 구간. 어디 가노? 왼쪽. 왼쪽. 고고고고. 예, 들어가십시오. 조심. 내일 비 오나? 내일 모레부터 일요일 비 온다는 소식이 있던데, 봄비가 많이 올 것 같은데요. 며칠 비 오던데.
야, 차길 없음. 이쪽.
일로 오면 되네. 나 이 길 처음 알았다.
그렇지. 여기 차는 등록 사업소 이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오면 돼.
여기가 훨씬 가깝네. 저기로 오는 거.
저기가 외솔교다, 외솔교.
그러니까 북한천 그걸로 가는 거 훨씬 가깝네.
그렇지. 여기 딱 지름길인데.
저기 내가 보기에 한 2, 3km 좀.
어. 와, 형님 자전거 참 도색하고 나서 자전거 새 자전거 돼버리네요. 아시죠?
다 바꿨는데 크랭크하고 다 바꿨잖아.
예.
9년 되니까 그것도 1년 되면 오래됐을 거 아니야. 똑같지.
그렇죠.
뭐 핸들도 바꾸고 뭐 다 하니까 그게 되는 거야.
자, 조심조심. 게이트볼 치시는 선배님들, 이야, 진짜 많네. 오늘 뭐 시합하는 날이가? 우와. 자, 동천교 넘어왔습니다. 친구 타이어 바람이 tubeless인데 바람이 쑥쑥 빠진대요. 누구 자고 일어나면은. 아이고야, 왔습니다. 자, 도착. 이게.
요 그렇게 되더래.
야, 그래도 안에 실란트 있는데? 있네, 이 정도면.
좀 뭔가 빵꾸날 수도 있다.
어? 좋아, 이 화면이 안 좋아. 다 씻어야 돼. 다 씻고, 저 안에 고무까지 다 벗겨야 돼. 어? 아이고야, 실란트 애가 저렇게 들어가 있어, 애기. 실란트 애기 있네. 저 정도면 뭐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실란트 왜 바람이 빠지지?
그 뭔가 있다. 빵꾸 났다니까 지금.
그래, 튜브로 바꿔. 많이 남아있다, 이 정도면은. 어? 실란트 애기, 니 원래 이거 하늘색 아니잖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타이어 빵꾸 나면은 막아줍니다. 아이, 다 벗겨야 돼.
잘나잖아.
그렇지. 이제 실빵구 이제 날 수 있는 확률이 이제 훨씬 증가되는 거지. 자, 밑대면 밑댈수록 너희 자전거는 경량화가 된다.
그거 좀 잡자. 그거 한번 잡자.
친구, tubeless에서 clincher로 바꿨습니다. 튜브. 이야.
아, 아닌데. 야, 니가 40 달리 뜨건데.
45 안 찍었나?
몰랬다 안 했다, 네. 37인가 8인가 이거 달리다가 이 차가 못 따라.
너도 못 따라오지.
대단해요.
자, 태화교. 자, power on. 자, 브레이크. 방사 빼고 확인하고. 자, 세팅. 22, 22, 오케이.
형님 한 25 여도 돼.
오, 끝. 이거 풀리노. 자, 앞바퀴 한 번 더. 앞바퀴 더. 자, 이거 좀 풀렸네. 자, 세트 22. 오케이. 그리고 꽂고 스타트. 꼭 돌리면은 20, 21, 22. 오케이. 좋죠?
감사합니다.
야, CYC 플러스. 야, CYC 플러스. 됐다.
배터리만 충전.
아니, 배터리 이거 충전. 예. C 타입으로 해가지고. 봉자 찹쌀 도너츠. 듬뿍. 듬뿍. 우와. That's good. 됐어, 됐어, 됐어. 팥도너츠. 자, 5개 5,000원. 자. 아, 오늘 어쨌든 형님 자전거 지금 일취월장 하고 있습니다.
나 일취월장했죠.
하루 종일, 야, 봉자네 도너츠 가가지고 도넛 먹고 영서가 잘 먹었다. 자, 집으로 복귀 갑니다.
지금 나갔다고.
오늘 하루 종일 오늘 65km. 수고했습니다.
아, 70이 안 되네.
수고했습니다. 70 안 되네.
저까지 가면 70 약간 안 되네.
원희 형님 수고했습니다.
야,
수고했습니다.
자, 화이팅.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
그래.
큰 산을 하나 넘었다.